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정수와 유리수의 사칙연산을 배웠다, 그죠? 아, 이제 그것을 정리하는 기분으로 이제 우리가 혼합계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 이제까지, 이때까지 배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보시면 어, 우리가 정수의 사칙연산에서 덧셈, 그 다음에 뺄셈, 그 다음에 곱셈, 그 다음에 나눗셈, 이렇게 우리가 배웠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어, 덧셈에 대해서는 어떤 경우가 있었죠? 이 수업 시간에 이게 수도 없이 적었다, 그죠? 부호가 어떤 거? 같은, 같은 경우, 그죠? 그 다음에 부호가 다른 경우, 이렇게 했다, 맞죠? 자, 부호가 같은 경우라는 것은 어떤 경우가 있었습니까? 부호가 같은 경우라는 것은 예를 들면 뭐 플러스 이 더하기 플러스 삼 같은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 같은 거, 그 다음에 부호가 다른 경우는 어떤 게 있었죠? 부호가 다른 경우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플러스 삼 같은 이런 경우가 있다, 그죠? 자, 우선 부호가 같은 경우는 그냥 조용히 더하면 된다. 더하면 된다. 너무나 자연스럽다, 그죠? 그 대신 어, 여기 플러스니까 두 개 다 플러스이기 때문에 결과는 당연히 플러스가 됩니다. 여기는 두 개다가 밑에는 두 개다가 부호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결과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 다음에 부호가 다른 경우, 부호가 다른 경우는 이렇게 되죠. 우선 절대값을 먼저 구해야 된다, 그죠? 플러스 삼의 절대값은 삼, 어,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이다, 그죠? 그래, 그리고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뺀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절대값 두 개 중에서 삼이 더 크다, 그죠? 그것의 원래 숫자, 이거의 부호를 따라간다 라는 거다, 그죠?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가 된다. 그러므로 결과는 음, 플러스 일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뺄셈이다, 그죠? 뺄셈 어떻게 했죠? 덧셈으로 고쳐서 계산했습니다. 그러면 이 덧셈으로 고치는 방법이 뭐였죠? 예를 들면 어, 그냥 음, 뭐 조용히 덧셈, 뺄셈을 덧셈으로 고치면 된다, 그죠? 어, 자, 보세요. 예를 들어 봅시다. 플러스 이 빼기 플러스 삼이라는 것과 플러스 이 빼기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 두 개의 케이스를 살펴봅시다. 자, 우선 어, 얘는 플러스를 고치면 되겠다, 그죠? 어, 뺄셈을 플러스로 고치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플러스 이는 그대로 있고 밑에도 마찬가지죠. 플러스 이가 그대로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여기 뒤에 있는 뺄셈을 전부 다 덧셈으로 고쳐준다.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이것의 부호들을 다 바꾸어 준다 라는 거 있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여기는 플러스 삼이 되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어, 뭐가 됐죠? 얘는 방금 여기 했잖아요. 이런 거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이잖아요. 그죠? 같은 케이스. 그죠? 음, 자, 아, 여기 이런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와 같았다. 그 다음에 여기 이 케이스는 여기 이런 케이스들과 같았다라고 얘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그죠? 자, 이제 곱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곱셈은 어떤 거였습니까? 곱셈도 두 가지 케이스로 생각을 해 봤습니다. 부호가 같다, 같은 경우, 그 다음 부호가 다르다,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살펴봤죠. 부호가 같은 경우는 어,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 플러스 이 아니죠. 마이너스가 되겠죠. 위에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같은 요런 케이스가 되겠다, 그죠? 음. 그 다음 부호가 다른 경우는 이런 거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 같은 이런 케이스가 되겠다, 그죠? 자, 풀, 어, 부호가 같은 경우에 결과값은 곱셈에서 항상 양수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육이고 여기 육이 된다. 똑같이 결과는 플러스 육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부호가 다른 경우에 어, 결과값은 마이너스 육이다. 그러니까 어, 부호가 마이너스 육이다 이런 얘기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겠죠. 자, 여기서 특별히 여러분들 뭐 이렇게 뭐 다 아, 알 수도 있지만 어, 자, 모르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잠깐만 보세요. 이걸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네요. 지금 보세요. 여기 플러스 육하고 여기 플러스 육이 같잖아요. 그죠? 여기 같다. 그럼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에, 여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육과 같고, 이 플러스 육은 다시 이 플러스 육과 같고, 이 플러스 육은 이 플러스 육과 같으므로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느냐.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어, 이 별로 감동이 없나 본데 사실 엄청난, 엄청나게 좀 신기하죠. 그죠? 양수 두 개를 곱했는데 음수 두 개를 곱한 거와 결과가 같죠. 어, 참 신기하다. 그죠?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나눗셈입니다. 자, 나눗셈은 우리가 어떻게 했죠? 방금 어, 저번 시간에 배운 예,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죠? 어, 그럼 우리가 궁금한 것은 방법이었다. 방법. 당연히 어, 뺄셈을 덧셈으로 고칠 때도 여기 이 방법이 중요한 거였다. 그죠? 그럼 이 방법은 뭐냐? 방법은 역수였다. 그죠? 역수의 정의는 곱해서 일이 되는 숫자를 한 수를 다른 수의 역수다라고 얘기를 했다. 그죠? 음. 그래서 얘를 그래서 어, 곱셈에서 곱셈에서 했던 부호가 같다, 부호가 다르다는 이 규칙을 유지한 채 나눗셈을 어, 곱셈으로만 바꿔주는 방법을 우리가 생각을 했다. 그죠? 어. 그래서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누기 마이너스 뭐 사분의 칠이다. 요런 숫자가, 요런 나눗셈이 있다면 이제 우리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요 나눗셈을 지금 이렇게 곱하기로 고쳤다, 맞죠? 그 다음에 얘의 역수, 역수는 부호가 바뀌지 않죠. 마이너스 칠분의 사 요렇게 얘기를 했다. 그죠? 그래서 얘가 음수와 음수의 곱셈이기 때문에 결과값은 플러스가 되고, 그 다음에 약분을 해주면 이가 되면서 칠분의 이가 된다, 이런 얘기 되죠. 그리고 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모두 다 이 플러스 기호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제 어, 혼합계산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수, 어, 식은 다음 순서로 계산하면 편리하다. 먼저 거듭제곱이 있으면 어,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한다. 그 다음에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야 된다. 이것은 편리한 게 아니고 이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그리해야 합니다. 어, 반드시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으로 계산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곱셈과 나눗셈을 순서대로 계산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곱셈과 나눗셈을 뭐 누가 먼저 해도 상관없지만 어, 곱셈과 나눗셈을 뺄셈과 덧셈보다는 반드시 먼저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번 더 설명을 해보면 반드시 곱셈과 나눗셈이 있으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는 작업도 해줘야 합니다. 어, 아주 중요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렇다면 여기 보세요. 예제 이 번을 보면 마이너스, 어, 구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칠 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얘를 먼저 계산해야 되겠다. 그죠? 그렇죠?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런 복잡한 식이 있을 때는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쭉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계산을 하는데 그것을 더 편리하게 해주는 방법이 교환 법칙이라든가 그 다음에 결합 법칙이라든가 그런 게 있었죠. 그러니까 곱셈과 덧셈, 덧셈과 곱셈에서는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성립하죠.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어, 먼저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죠. 자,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의 뜻은 마이너스 이를 세 번 곱한다는 말이다. 그죠?
그러면 음수를 세 번 곱했으니까 결과는 음수가 될 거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하면 팔이 되겠다. 그죠? 따라서 우리는 이 식은 어, 오 플러스 마이너스 팔하고 같고, 이것은 오 마이너스 팔과 같다. 맞죠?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부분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그래서 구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하면 된다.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곱하기를 먼저 해야 된다. 그죠? 자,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칠이 된다. 그죠? 그러면 구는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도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칠, 어, 부호가 어때요? 같습니다. 결과는 플러스가 되죠. 플러스 이십일. 자, 이것은 구 빼기 이십일과 같다. 맞죠? 따라서 이것은 마이너스 십이다. 이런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는 어, 정수와 유리수의 사칙 연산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에 대한 종합적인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봤고, 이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덧셈과 뺄셈과 곱셈, 나눗셈의 혼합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니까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하는 게 아주 편리했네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계산을 하지만 아, 괄호가 있으면 결합법칙이죠. 그죠? 괄호가 있으면 소괄호부터, 그 다음에 중괄호, 그 다음에 대괄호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고, 그 다음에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계산을 해주는데, 아, 나눗셈이 있으면 먼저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 고쳐서 어, 계산을 하는 게 훨씬 더 우리가 실수하는 편이 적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어, 곱셈에서는 교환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이다. 맞죠? 근데 나눗셈에서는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곱하기 일 한 거랑 일 곱하기 이는 같지만 이 나누기 일 하고 일 나누기 이를 한 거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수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이렇게 여러 개의 셈이 나오다 보면, 연산이 나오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쳐주는 어, 그것도 상당히 어, 중요하고 반드시 계산 전에 선행되어야 할 그런 어, 어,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강의 마치겠습니다.